마법의 영문법은 도표, 도형, 그림, 비유로 영문법을 쉽게 설명한 책. 영어 문장 오 형식 구조와 품사와의 관계를 도형과 색상으로 설명한 특허와 디자인 등록을 받은 학습법. 일 형식 영어 문장 구조는 어떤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주어란 동작이나 행동을 하는 사람이나 사물에 붙여준 이름. 완전자동사란 주어만 있으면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수식어란 중심어로 쓰이지 못하면서 중심어만 수식하는 말.
Tom laughed loudly. Tom laughed loudly.
이 형식 영어 문장 구조는 어떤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주어. 불완전 자동사란 보어의 도움을 받아야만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보어란 주어의 상태나 성질을 보충해주는 말. 수식어.
Tom became a great teacher in after years. Tom became a great teacher in after years.
삼 형식 영어 문장 구조는 어떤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주어. 완전 타동사란 목적어의 도움을 받아야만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목적어란 동사가 행하는 동작이나 대상이 되는 말. 수식어.
Tom teaches English at the high school. Tom teaches English at the high school.
마법의 영문법은 도표, 도형, 그림, 비유로 영문법을 쉽게 설명한 책. 사형식 영어 문장 구조는 어떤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주어. 수여 동사란 목적어가 꼭 두 개 있어야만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간접 목적어란 주는 대상을 가리키며 에게로 해석됨. 직접 목적어란 주는 대상물을 가리키며 을과 를로 해석됨. 수식어.
Tom gave me a useful book yesterday. Tom gave me a useful book yesterday.
주어.
수여 동사란 목적어가 꼭 두 개 있어야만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먼저 오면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를 붙여준다. 수식어.
Tom gave a useful book to me yesterday. Tom gave a useful book to me yesterday.
오형식 영어 문장 구조는 어떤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주어, 불완전 타동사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도움을 받아야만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수식어.
Tom encouraged students to study English hard. Tom encouraged students to study English hard.
동사를 나타내는 도형 모양이 다른 것처럼 영어 문장 구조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 달라져요.